네. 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zucchini 호박을 가지고 호박 볶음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one zucchini, two garlic, 마늘 두 쪽 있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호박은 앞을 자르시고요. 꼭지도 떼시고요. 오늘은 반으로 갈라서 해볼까? 반, 반으로 잘라서 얇게 썰어주세요. 두껍게 하시면 잘 안 익으니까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영 점 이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 얇게. 이렇게. 옛날에는 이걸 눈썹 나물이라 그랬거든요. 눈썹처럼 생겼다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살곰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얇게 썰어 주시고요. 하나, 하나, 이렇게 얇아야 입에 들어갔을 때 촉감이 좋거든요. 자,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칼을 살짝 살짝. 음, 호박 하나가 꽤 많네요. 이렇게, 이렇게 썰어 주시고요. 코, 깜짝이야, 깜짝이야 너. 자, 됐으면 마늘 두 쪽도 얇게 썰어 주세요. 얇게 슬라이스. 이렇게 얇게.
다 됐습니다. 다 썰었으면 불로 가보겠습니다. 불로 가셔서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Extra virgin olive oil two tablespoon, one, two, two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두 큰술 넣어주시고요. 먼저 슬라이스 썰어 놓은 마늘을 넣어주세요. 마늘을 넣어주시고요. 마늘의 향이 기름에 우러나도록 이렇게 볶아주세요. 마늘의 향이 올리브유에 이렇게 하도록 옆으로 기울이셔서 요렇게 마늘 향을 내주세요. 이렇게 마늘 향을 이렇게 기울여서 향을 내시면 타지도 않고 노릇노릇하게 향이 잘 우러나거든요. 이렇게 넓은 데 같이 이렇게 하면 마늘이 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기울이셔서 팬을 기울이셔서 마늘을 아, 노릇노릇하게 볶으려면 한 three minutes, 삼 분 정도 이렇게 볶아주세요. three minutes, 삼 분 정도 볶았더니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볶아졌습니다. 그러면 같이 볶으면 마늘이 타니까 건져내시고요. 이렇게 마늘을 일단 건져내시고요. 여기에 썰어 놓은 호박을 넣어주세요. 마늘이랑 같이 볶으면 마늘이 타니까 호박을 넣어주시고요. 간은 먼저 한번 이렇게 저어주시고요. 간은 salt, 소금, 소금 작은 티스푼으로 하나 넣어주시고요. Black pepper 사분의 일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볶아주세요.
이렇게 볶으면 마늘 향이 우러나서 고소한 맛이 나거든요. 이렇게 해서 살살 볶아주세요. 어, five minutes, 오 분간 볶아주세요. five minutes, 오 분간 볶았더니 이렇게 맛있게 볶아졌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건져 놓은 garlic, 마늘 넣으시고요. Sesame oil 조금 넣어주세요. 참기름 그리고 고루 섞어서 불 꺼주시고요. 담아 보겠습니다. 와, 고소한 냄새. 마늘을 기름을 낸, 마늘 향을 낸 다음 건져서 해야지, 아니면 같이 볶으면 다 타버리거든요. 자, 골고루 섞었으면 담아 보겠습니다. 호박이 너무 설컹하게 볶아줘도 맛이 없거든요. 이렇게 오 분 정도 볶으니까 잘 볶아졌네요. 이렇게 해서 애호박 볶음 다 됐습니다. 음, 맛있는 냄새.